안녕하세요. 오늘 먹을 음식은 짜파게티 범벅 2개랑 그리고 밥 한 공기 가지고 왔어요. 오늘 한 끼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맛있어. 맛있어요, 진짜. 오늘 한 끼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밥, 그리고 오징어젓갈, 짜장범벅 이렇게 먹어봤는데요. 이렇게 세 조합으로 먹으니까 되게 끊임없이 계속 들어갔던 것 같아요. 모두들 기분 좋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. 여러분들도 저도. 다들 안녕.